안녕 친구들, 나는 이번에 학생생활관을 소개할 항공서비스학과 십칠 학번 임민우라고 해.
나는 항공서비스학과 십육 학번 고혁진이라고 그래. 이번에 우리 어디 가볼 거지?
어, 우리는 이번에 학생생활관이라고 이 기숙사 가보려고 하는데 가본 적 있어?
응? 나도 옛날에 기숙사에 사는 적 있지.
어,
그러면 이번에 우리는 남자 기숙사로 한번 가볼게.
아, 아 여자 기숙사 말고 남자 기숙사?
음, 남자 기숙사.
그래, 가자.
<laughs> 먼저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문 찍는 곳이 있어요.
지문 인증을 하고
하고 이렇게 하면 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방명록 이런 걸 써야 돼. 그다음에 앞에서 이렇게 체온.
인증되었대.
자, 학식, 어, 학식 먼저.
학식은 지금은 준비하시나 바쁘신 것 같으니까 뭐 대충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밥 반찬 이렇게 있고, 난 라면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떡라면 또 먹을 수 있어요.
음. 자, 학식 사천오백 원 해가지고 이쪽에 돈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 카드, 삼성페이 되면 삼성페이도 이쪽에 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이제 종이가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종이를 가지고 바로 앞에서 제출을 하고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교환권이죠.
네, 맞아요.
음. 뭐 탁구장은 이렇게 내부 시설이 이렇게 돼 있고, 탁구채 같은 경우는 이제 경비실 가면은 거기에서 가져와서 쓰면 돼.
탁구 공도 빌려주나 우리가?
응, 탁구공도 빌려주고 탁구채도 빌려주고.
탁구 공도 빌려주고 빌려주고 이쪽에서 이렇게 같이 탁구를 치기도 하고.
응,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공을 싹 해갖고
음. 대신에 지금은 마스크를 꼭 끼고 와야 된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다음은 우리 세탁실 한번 가볼게요.
그래.
지금은 세탁실, 세탁실에 왔어요.
어, 세탁실 여기는 그냥 뭐 세탁기 이렇게 있고, 여기 왼쪽에는 세탁기, 오른쪽에는 건조기.
우리 뒤쪽에 있는 게 건조기.
건조기, 여기도 건조기고 저기 뒤에도 건조기야.
음. 이쪽에 있는 게 세탁기?
어, 여기 있는 거는 세탁기.
음.
세탁기가 총 한 열여섯 대 정도 있는 것 같아.
일회용 세제도 여기에서 같이 팔고 있고, 그 다음에 방, 정전기 방지제, 그리고 합쳐진 거 이렇게도 팔기도 하네.
음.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지폐만 있다 그러면 여기서 교-, 종-, 동전으로도 바꿀 수 있으니까 다들 참고했으면 좋겠어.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체력 단련실이고, 이제 여기 뒤에 런닝머신, 이제 여기는 일반 기구들, 저기에 바벨도 있고.
음. 러닝머신. 바벨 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바벨 좀 한번 가보자. 형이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한번 바벨 들어볼래?
내가?
어.
<laughs> 바벨 많이 해봤지.
아니, 왜 그거 들어?
<laughs> 바벨 많이 해봤지.
어, 그럼 난 이거 들을게.
<laughs>
이 조그만한 거. 뭐 이제 여기에는 매트가 깔려져 있는데 만약에 맨몸, 맨몸 운동 이제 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해도 돼.
음. 이거는 턱걸이도 할 수 있게.
그럼 턱걸이 해볼래, 형?
아, 턱걸이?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한 개만 해볼까?
아, 그래? 한 개?
<laughs> 오케이.
그래? 오, 나도 해야 돼?
오케이. <laughs> 운동 많이 했잖아. <laughs> 하나만 해.
아, 맞네.
이쪽으로 가보면 또 사이클도 있어. 사이클은 밖에 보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
힘들 때 밖을 보면은 편안해져, 마음이.
맞아?
어, 어, 난 그렇더라고.
<laughs>
여기서도 컴퓨터 활용 그런 거 배울 수 있고, 모스.
험할, 모스 이런 것도 배울 수도 있어.
어, 나 여기 처음 와봐.
컴퓨터다.
학교 생활하면서.
아, 진짜?
이 딱 앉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지.
<gasps> 뭐야, 켜져 있는데? 어, 왜 켜져 있지?
이게 왜 켜져 있지?
뭐야, 나 안 켰는데?
<laughs> 아무튼 끄고 나오자.
뭐야. 미안해.
<laughs>
약간 독서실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뭐, 한 오십, 육십 석 정도 있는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이 자리 좋아해.
이 자리 구석진 데서 뭐 하는데?
어.
<laughs> 공부 안 하고 뭐 하는데?
아, 그거는 비밀 얘기할 수 없어.
한 이쯤? 한 여기 이 정도 자리가 에어컨이 바람 바- 자리가 나와가지고 여름에는 되게 좋은 자리인 것 같아.
맞아요. 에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음.
이제 내 방에 도착했는데 솔직히 정리 안 해갖고 걱정을 많이 많이 돼. 그래서 <laughs> 한 딱 들어오면은 이제 사 인 일 실이고, 여기는 지금 여기가 지금 내가 사용하는 책상인데 생각보다 정리가 잘 돼 있네.
음.
어, 다행이다. 이 번 자리랑 사 번 자리가 비어 있어. 그래서 사 번 자리는 내가 짐 용도로 쓰고 있고, 여기 지금 이 번 자리는 편의점 하나 차렸어. 나- 나랑 이제 내 룸메가 만든 편의점인데 이 명칭이 뭐냐면은 씨유 이백이십일 호점 내가 지었어.
<laughs> 씨유백이십일 호점.
음. 그리고 여기는 내 룸메가 쓰는.
안녕하세요. 기숙사 살면서 불편했던 건 없어요?
그냥 딱히 없고 그냥 제일 불편했던 건 일단 다 누구나 느꼈을 거라는 거.
그리고 장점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이게 좋은 친구 만날 수 있구나. 다른 과
음.
<laughs>
이제 친구들과 교류할 수 있고 뭐 이제 운이 좋으면 이제 다음 신입생들은 이제 과팅을 잘 볼 수 있다는 그 좋은 점.
음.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냉동실에 소세지 넣어놨, 소세지.
소세지.
운동을 많이 해갖고 이제 닭가슴살 소세지 넣어놨고, 이제 냉장고에는 반찬 같은 것들 이렇게 다 싹 넣어놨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서는 티비도 볼 수도 있고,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정수기가 있어요.
그러고
이쪽에 이렇게 정수기가 있어요.
이 안 바깥으로 나오면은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일반 쓰레기하고 재활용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남자 기숙사는 전부 다 둘러봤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번에 이렇게 남자 기숙사를 한번 둘러봤어.
아, 남자 기숙사?
음.
어떤, 어떤 거 같아?
어, 고데기 방도 있고 그다음에 방도 사 인 일 실이지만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 인 일 실을 쓰고 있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
어.
기숙사 생활하는 것 자체는.
음. 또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미래 신입생들이 꼭 기숙사 한번 이용했으면 좋겠어. 이제 신입생 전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기숙사를 소개시켜줄 가이드 홍보대사 문비.
가이드 홍보대사 남도균입니다.
와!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기숙사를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같이 따라오시죠.
이제 발열 체크랑 손소독하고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그러면 일 층에 있는 휴게실과 어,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먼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와! 여기가 바로 휴게실이에요. 두구두구두구. 자판기도 있어요. 어, 짜파구리도 있고 새우탕도 있고. 대박, 컵누들까지 있어요. 반대쪽을 보면은 저희 공용 냉장고가 있어요. 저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이게 바로 공용 냉장고. 학생분들이 음식을 넣어두는 공간이에요. 보시면은 엄청 많이들 넣어놨는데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머무는 객실을, 객실? 방? 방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딱 보면은 고데기.
저기
보시면은 딱, 어, 고데기는 방에서 사용이 안 돼요. 화재 위험이 있어가지고. 룰루랄라 그래서 딱 이렇게 딱 보고 어, 고데기 맞아. 이렇게 앞머리 쫙 이렇게 하고 꽃단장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나가면 돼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여기는 샤워하는 공간, 샤워실. 그리고 반대편은 화장실. 아, 근데 진짜 너무 깨끗하다. 원래 이런 데 보면 삼백육십 도 돌아줘야 되는 거 알지?
이거 이러고.
이야! 이러면서. <laughs> <laughs> 자, 여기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책상이에요. 책상. 나는 여기 잘 안 앉아. <laughs> 난 책상에 잘 안 앉아. 어, 방이 둘이서 지내기에도 딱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이제 학생들이 불 끄는 걸 까먹고 가잖아요. 문 앞에 일괄소등 있어.
한꺼번에 다 꺼지네.
한꺼번에 다 꺼져. 이것도 괜찮다. 그치?
이것도 괜찮아?
응.
다음은 몸이 불편한 친구들을 위한 객실도 준비되어 있다 그래서 한번 거기도 들려보려고 해요. 한번 가볼까요?
일 인 일 실이죠? 네. 여기는 일 인 일 실이에요. 그래서 일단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가구들이랑은 다 이 인 일 실이랑 똑같은데 공간이 넓은 것 같아.
음.
이래서 어, 몸이 불편한 친구들도 기숙사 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게 어, 중부대학교에서 너무 좋게 잘 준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가면은 진짜 중부대학교의 디테일이 대단한 게 턱이 없어. 아까는 턱이 있었는데 여기는 턱이 없어서 그냥 어, 걸림이 하나도 없이 잘 나올 수 있고, 우측에 보면은 어, 청각장애인을 위한 초인종이 있어. 뒤를 보면은 이제 각 층 학생분들이 쉬면서 티비 시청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 각 층마다 휴게실에는 정수기가 있어서 여기서 물을 떠다서 이제 방에서 먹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떠들면서 먹을 수 있어요.
음.
마지막 무인 택배 보관함이 있어요. 어.
아, 이거 못 봤네.
무인 택배 보관함이 있어서 어, 이제 택배를 시키거나 이러면 다른 사람들이 혹시 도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안전하게 택배를 받을 수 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laughs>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기숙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B씨는 뭐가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쉼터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 시설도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고 해서 밥 먹을 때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도균 씨는 어디가 제일 인상 깊었나요?
저는 이제 몸이 불편한 친구들을 위해서 잘 만들어져 있는 객실, 그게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떠셨나요? 오시고 싶으신가요?
그럼 새 학기에 만나요.
그렇다면 안녕!
안녕.